님들, 아 근데 아 너무 그거다. 아, 일단 아 이게 너무 지금 방송에서 계속 이러면 답이 없어요. 그냥 방송 끄고 마스터 찍은 다음에 오는 게 아, 너무 나을 것 같은데 너무 지금 답이 없다 그냥. 아 근데 금방 옵니다. 한 이틀, 이, 삼 일이면은 찍어요.
야 송중기.
왜 몰라? 아니 계속 홍준표 홍준표 이러시는데 안 닮았다고요. 그냥 약간 안경 낀 것만 비슷하지 뭐가 닮았습니까 여러분? 안 닮았어요.
야 준표야 언제 롤비로 전향했냐.
뭘 롤비로 전향이 준표 아니라고. 역캠 누구 자주 보시나요? 저는 역캠 안, 안 봐요. 뻥이에요. 안 봄, 안 봄. 가끔 가다가 그냥 롤 비제이 쑥 내리다가 가끔 보면은 그냥 막 그런 게 있잖아요. 뭐 가끔 보지. 아예 그다음 잘 안 봐요. 아니 백크 망부 그 존버하지 말라니깐요. 아니 그러니까 만약 망부님이 뭐 결혼을 안 하셨다 그러면은 약간 우결을 할 의향이 있는데 결혼을 하셨는데 어떻게 합니까? 이제 그만하세요 여러분. 이루, 이루어질 수 없는 우결이에요. 아니 말고 그러니까 결혼 안 하셨으면은 그러니까 에? <laughs> 아, 사과 아니 아니 뭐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니 남자친구 그러니까 만약에 아니 저 아니 결혼 안 했으면 아니 남자친구 없으면은 뭐 뭔 소리 하는 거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사, 예, 일단 사과는 할게요. 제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는데 사과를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뭘, 뭘 잘못했는데요 제가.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일단은 제가 이상한 말을 한 거 죄송합니다.
적을 처치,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님들, 근데 님들도 스물네 시간 동안 그 게, 게임만 계속하면은 신음소리 나온다니까요 진짜로. 이게 그, 나올 수밖에 없음 구조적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Moving moving moving. 발기부전이신 우리 아버지가 텐트를 쳤다고요? 그 인정하면 제가 그 별풍선 십만 개 드릴게요. 이게 뭔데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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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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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우 오 오 오 죽을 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킨데 느낌 잘하는데 킨데. 근데 리신 저 사람 리신 아까 세판 하던데 리신 잡고 킨데 킨데 한 거야. 또 왔다 또 왔다. 이 사람 죽겠는데? 저만 못 썼는데 잡아야 되나? 진짜 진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응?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엄청난 무빙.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아니 죽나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레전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레전드.
생중입니다.
뭐야 막, 아니 콩을 왜 저한테 줍니까 형님?
사랑합니다.
한다 한다. 무빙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호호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이제 느낌 있는데 가격이.
아니, 님들이 스물 시간 방송 게임하고, 아니 계속 게임 계속 해봐요. 이렇게 되는지 안 되는지. 게임이 집중이 안 돼요 지금. 지금 제가 게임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뭐 애니메이션을 보고 있는 건지 아니면 님들하고 싸우고 있는 건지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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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분이 안 돼요. 구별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네, 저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 스무 살 맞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스무 살 구라 아닙니다. 그 방송에서 구라를 왜 칩니까? 응? 어, 뭐야? 타고 무빙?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왜 미국 예쁜 애들 많은데 왜 모쏠이냐?
야 우츠동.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 told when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living, talking all cloud. Getting payback, why you gotta say that?